보이세요? 자, 7월 3일입니다. 마이너스 70%예요. 70%. 근데 이때 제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2025년 7월 3일 라이브에서 900만원 추가 매수함. 마이너스 70%에서 추가 매수 하나로 마이너스 7%로 변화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깜짝 놀라지 마세요. 똑같은 종목입니다. 하나, 둘, 셋. 2025년 7월 8일 플러스로 전환되었음. 1.54% 플러스가 돼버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2025년 7월 18일 장중 수익금 100만원 돌파. 마이너스 70%였던 게 플러스 10%가 됐습니다. 이거 정회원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. 제 계좌를 오픈해놨다니까요. 추가 매수하는 과정까지 라이브로 다 했어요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어.
그 소리 다 나고 화면 그대로 다 공유한 거를 사진으로만 갖고 온 거예요. 그리고 오늘 7월 31일에 하나, 둘, 셋. 오늘 52%가 됐습니다. 전체 계좌 마이너스 70%였다는 게 추가 매수 한 방으로 플러스 50%가 올라왔어요. 1000만원 들어가서 수익금이 500만원입니다. 근데도 안 팔았어요. 한 주도. 왜? 매도가가 안 왔거든요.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은 얼른 정회원 오셔가지고 보세요. 전 계좌로 보여주잖아요. 실력도 다 보여드리고.